각 문제마다 다른 그림이 한 개씩 있습니다. 단계별로 정해진 시간 안에 정답을 찾아주세요. 단계는 5단계이고 총 15문제가 있습니다. 시작하겠습니다. 1단계 문제, 제한 시간은 10초입니다. 다른 그림 한 개를 찾아주세요. 다른 그림 한 개를 찾아주세요. 다른 그림 한 개를 찾아주세요. 2단계 문제, 제한 시간은 10초입니다. 다른 그림 한 개를 찾아주세요. 다른 그림 한 개를 찾아주세요. 다른 그림 한 개를 찾아주세요. 3단계 문제, 제한 시간은 20초입니다. 다른 그림 한 개를 찾아주세요. 다른 그림 한 개를 찾아주세요. 다른 그림 한 개를 찾아주세요. 4단계 문제, 제한 시간은 20초입니다. 다른 그림 한 개를 찾아주세요.
다른 그림 한 개를 찾아주세요. 다른 그림 한 개를 찾아주세요. 마지막 5단계 문제, 제한 시간은 30초입니다. 끝까지 집중해서 잘 찾아보세요. 다른 그림 한 개를 찾아주세요. 다른 그림 한 개를 찾아주세요. 몇 단계 통과하셨나요? 결과를 댓글로 알려주세요. 치매예방TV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Yo voy a cantar esta canción, yo voy a cantar esta canción para mi gente. Con una pasión, con una pasión.